네, 반갑습니다. 저는 AutoLand화성 변속기 소재 생산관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일제 책임 매니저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변속기 소재 공장의 설계 변경 업무, 개발 관리 업무, 그리고 수익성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업무가 이제 설계 변경 관리하는 업무인데, 설계 변경이 공장 내에서 생산하는 제품뿐만 아니라 협력업체에서 생산하는 제품에도 그 설계 변경이 발생하기 때문에 협력업체하고 긴밀하게 또 유기적으로 소통하는 부분이 생산을 원활하게 하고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utoLand 화성은 1989년도에 준공이 됐고요. 세피아, 로체, 파종을 비롯해서 현재 K 시리즈, K3, K5, K7, K8까지, 그 밖에 모하비, 소렌토, 니로, EV6도 올해 7월부터 양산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국내 공장 중에 가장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공장입니다. 크게 완성차 공장과 powertrain이라고 말하는 엔진 변속기 소재 공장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완성차 공장은 프레스 공장, 차체 공장, 도장 공장, 그다음에 조립 공장, 이런 과정에 의해서 자동차가 생산이 되고요. powertrain 공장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엔진 변속기 소재 공장인데, 소재 공장에서 공정이 시작돼서 가공 공장, 조립 공장 이런 식으로 공정 순서가 편성이 돼 있고, 엔진 변속기가 완성되면 이제 완성차 공장으로 공급이 되는 이제 그런 프로세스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품질이죠. 각 공정 단계별로 후공정으로 공급을 했을 때 품질적으로 문제가 없이 완벽한 제품을 공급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품질적으로 불량이 발생을 하면 대책을 또 세워야 되고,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손실을 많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기 공정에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을 해서 후공정으로 인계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 생산본부 외에 판매, 품질, 재경 등 여러 분야의 본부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분야에 있는 직원들을 만날 수 있고 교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다양한 인간관계가 생기게 되는데, 갈등 요소가 있을 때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부분이 좀 힘든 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무 형태가 변경이 되면서 근무 시작 시간은 좀 당겨졌지만 근무를 종료하는 시점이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앞당겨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물리적으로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이 돼 있습니다. 집에 도착하면 6시가 안 됩니다. 그때부터 제 개인적인 여가 생활을 즐기는데요. 운동을 할 때도 있고 산책을 할 때도 있고 약속을 잡아서 지인들과 함께 보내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저희 팀의 사내 문화는 굉장히 자율적인 그런 문화입니다. 과거에 좀 수직적이고 권위적이고 업무 지시에 의해서 움직였다면 최근에는 자율적인 권한 위임이 되어서 충분히 자기 업무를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스마트 워크, 비대면 어떤 업무의 분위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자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기아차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작년에 K7 하이브리드 차를 구입을 해서 아주 훌륭하게 잘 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동료 직원들이 생산하는 차이니까 더 신뢰가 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필수 역량으로서 통찰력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어떤 현상이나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배경이 무엇이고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넓은 안목으로 바라보는 그런 통찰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에 좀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신입사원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친화력도 있고 자기 개성도 있고 그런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조직이 좀 생동감 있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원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더없이 훌륭한 회사고요. 제가 청춘부터 현재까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든든한 일터였고 일생에 있어서 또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현재까지 기아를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는 소중한 직장입니다. AutoLand 화성은 기아의 랜드마크다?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그 국내 공장의 대표격이고요. 과거에는 생산성이라든지 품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는데 최근에 많이 개선이 돼서 저희 직원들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